자, conduct라는 단어를 살펴보겠습니다. The way he conducts himself reflects on the party. 그가 행동하는 방식, 그가 처신하는 방식이 파티에 반영되고 있다. 파티에서 나타나고 있다. 이것은 conduct oneself. 이건 conduct가 타동사를 쓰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Conduct oneself는 처신하다, 행동하다 이런 뜻입니다. 이 처신하다, 행동하다라는 말은 다음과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Acquit oneself, act, behave oneself, 처신하다입니다. Carry oneself, 처신하다입니다. Comport oneself, 아주 중요한 표현입니다. 다 처신하다입니다. Deport oneself, 자기를 어떻게 끌고 가다 이런 뜻이거든요. 이것은 사실 우리나라 사람들이 굉장히 취약한 영어 표현 중에 하나입니다. 처신하다란 말은 conduct oneself입니다. The way he conducts himself, 그가 처신하는 방법이, 그의 처신이 on the party, 파티에서 나타나고 있다. 하여튼 처신하다는 말은 acquit oneself, act, behave oneself, carry oneself, comport oneself, deport oneself입니다. 저는 이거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자, the judge conducted the hearing. 그 재판관은 conducted the hearing, 청문회를 갖다가 주재했다. 주재했답니다. 여러분, 합창단을 지휘하다, 이것도 conduct입니다. 주재하다, 시행하다, conduct입니다. 실험을 하다, conduct입니다. The committee conducted an investigation into the scandal. 그 위원회는 그 스캔들에 대한 조사를 시행했다. 자, she hoped he hadn't deduced the reason for her visit. 그 여자는 그 남자가 그 여자의 방문의 이유를 추론하지 못했으면 하고 바랐다. 이 deduce라고 하는 건 duce가 끌어내리는 것이니까 추론하답니다. 결론을 내리다 deduct. 이 말도 결론을 내리다 추론하답니다. Derive 끄집어내다, draw 끄집어내다라는 표현입니다. Extrapolate 추론하답니다. Gather 모으다, glean 모으다라는 뜻입니다. Infer, infer 이것도 역시 추론하답니다. Fer라는 것은 오다 가다 이런 표현입니다. Judge 판단하다, reason 이유를 찾아내다, understood 이해하다는 표현입니다.
자, 여기 한번 보시겠습니다. The quiet conduce to thinking about the darkening future. 외우지 마시고. 자, 이때 the quiet라는 것은 the가 붙은 걸 보고 그 정적은, 그 고요함이라는 것은 자, 어두운 미래에 대한 생각을 하도록 했다. Conduce to 어디 어디로 이끌어간다 이런 뜻입니다. 자, also up for discussion will be the conduct of free and fair elections. 이거 쉬운 표현 아니겠습니다. 여기에 주어는 the conduct of free and fair election입니다. 자유롭고 그리고 공정한 선거를 시행하는 것은 will be also up for discussion. 토론에 또한 토론에서 다루어질 것이다. 이런 표현입니다. 주어와 부사구가 서로 도치된 것입니다. 여기서 주부라고 하는 것은 the conduct of free and fair elections가 되겠습니다. 이때 conduct라는 것은 명사형으로서 management, 관리, running, 시행, control, 통제, handling, 처리, administration, 뭐 행정, 시행, direction, 이행이란 뜻이 되겠죠. leadership, organization, 어떤 조직, guidance, 지시, supervision, 관리 이런 말과 같은 말이 되겠습니다. 자, other people judge you by your conduct. 다른 사람들은 당신을 by your conduct, 이때 행위가 되겠습니다. 당신의 행동으로서 당신을 판단할 것이다. 행동, 이것은 attitude, 태도, bearing, bearing, 태도란 뜻입니다. behavior, 행위입니다. carriage, 처신, 행동이란 뜻이 되겠습니다. comportment, 이것 역시 행동이란 뜻으로 쓰일 수 있습니다. demeanor, 이 mean이라는 건 면 이런 뜻입니다. 처신이란 뜻입니다. demean, deportment. 이것 역시 처신이란 뜻입니다. port는 끌다라는 뜻입니다. 잡아당기다, 끌고 가다, 네가 걷는 모습, 너의 말하는 거, 이걸 다 deportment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때 de라는 것은 강조의 뜻도 되고 약간 추상적인 의미에서 쓰인 접두사가 되겠습니다. Manners, 태도란 뜻입니다. Mien, 저는 이 단어를 면상할 때 면으로 외웠습니다. 결코 잊어버리지 않았는데 이것은 어떤 얼굴, 면상, 태도 이런 뜻입니다. way, 방식이란 뜻입니다. 이때의 conduct라는 단어는 중요하겠습니다. 명사로서 태도란 뜻입니다.